아! 음악을 아주 사랑하는 뮤지컬 배우예요. 왜요? 어, 내, 내가 너무 작아서? 아이, 뭐 작은 건 사실이지. 그래도 자신감 하나는 내가! 자, 자신감도 키워야 하고 그래서 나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냈어요. 날 스타로 만들어줄 학교, 바로 에스티에스 아트스쿨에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어? 라온아, 여기야, 여기. 좋아요. 아, 나 떨려. 얘는 김라온, 내 친구예요. 노래를 아주 잘하는 친구죠. 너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하하하. 에스티에스 아트스쿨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학교예요. 진짜 재능이 있어야 하죠. 그, 그치? 으, 난 이 학교에 꼭 붙어야 하는데. 제발. 드디어 합격이야!
다음 역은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에스티에스 아트스쿨입니다.
거기 어디야? 안 돼! 나 여기서 내려야 한다고! 드디어 시작이야. 실력을 보여줄 때야. 나의 스타로 만들어줄 곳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난 꼭 해낼 거야. 나 아니면 대체 누가 하겠어. 에스티에스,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엄마가 말씀하셨지. 난 타고났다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스타가 될 거라고. 주인공은 바로 나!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그곳에서 집중! 정신 차려! 지각이야! 드디어 시작이야. 실력을 보여줄 때야. 날 스타로 만들어줄 곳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난 꼭 해낼 거야. 나 아니면 대체 누가 있겠어. 에스티에스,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예! 엄마가 말씀하셨지. 난 타고났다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스타가 될 거라고. 주인공은 바로 나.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그곳에서
이곳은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에스티에스 아트스쿨입니다.
드디어 시작이야. 예!
뭐야, 뭐야? 맞아요. 우린 뭐든지 함께하는 쌍둥이 원 플러스 원 세트라고 하죠. 자, 이번 학기 첫 번째 과제를 내주겠어요?
첫날부터 과제라고요?
당연, 당연, 당연하지. 에스티에스 아트스쿨은 특별합니다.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배우고 경쟁, 경쟁, 경쟁! 해야 합니다. 에스티에스 아트스쿨이 배출한 최고의 스타는
너무 예뻐서 기절할 것 같아.
내가 직접 너희들에게 첫 번째 과제를 말해주겠어. 과제는 바로 이거! 연극반, 댄스반, 음악반이 각각 작품을 발표해야 해. 발표에는 가장 우수한 작품을 가지는 시합이지. 성공하려면 무엇이든 최고여야 해요. 가장 점수가 안 좋은 반은 각오하세요. 바로 아, 학교를 나가야 할 겁니다. 이거 몰래 쫓아내겠다는 거야? 저 그러지 말고 경쟁보다는 사이좋게 다 같이 하는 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스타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해요. 성공하려면 모두가 적입니다. 싸워서 승리를 쟁취한 자만이 스타가 될 수 있어요. 도대체 이 학교 뭐지? 싸우고 싶지 않아. 스타가 되고 싶어. 꿈을 키우고 싶어. 여기 배우러 왔단 말이야. <laughs> 티비에 나오는 스타들을 봐. 모두 살아남은 사람들이야. 살아남고 싶으면 싸워야 해. 아무도 너희를 돕지 않아. 이건 너무 불공평해. 우리가 이길 게 뻔하잖아. 그렇게 되면 다른 아이들은 너무 불쌍해. 도대체 이 학교 뭐지? 싸우고 싶지 않아. 누가 주인공이 될까? 살아남아야 한다면 그건 바로 나, 그건 바로 나.
방금 연극반 애들 말 들었어?
말도 안 돼! 실력은 우리 음악반이 최고잖아. 여기서도 봐야 하는군. 내가 아는 애들인데 아주 심각한 공주병이야. 저 저기 내 생각엔 도대체 이 학교 뭐지? 싸우고 싶지 않아. 누가 주인공이 될까? 살아남아야 한다면 그건 바로 나, 그거 바로 나.
우리도 질 수 없지. 얘들아, 힙합, 재즈 댄스, 팝핀.
누구든지 덤비라고. 도대체 이 학교 뭐지? 싸우고 싶지 않아. 누가 주인공이 될까? 살아남아야 한다면 그거 바로 나, 그거 바로 나. 좋아, 아주 좋아. 바로 그거야. 얘들아! 아우! 합격한 것까진 너무 좋았는데 어휴, 세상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네요. 힘을 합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으, 나 과민성 대장장.
네, 방귀쟁이라니까. 나 방귀쟁이가 아니야. 그냥 좀 섬세하고 예민할 뿐이라고. 치, 그게 그거지. 냄새나니까 저리 가. 헐, 헐, 헐.
아, 끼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오케이.
결정!
잠깐, 혹시 지금 여기서 방귀 뀌려는 건 아니지?
아, 실례.
그런데 너희는 오글거리는 공주님 역할 말고 다른 건 없냐? 양유! 아우고고고. 넌 연극반도 아니면서 신경 쓰지 마. 진정한 연기가 뭔지도 모르는 넌 그냥 음악반 엑스트라야. 엑스트라.
엑스트라?
좋았어. 공주님만 찾는 공주보다 난 세계 최고의 엑스트라가 되겠어.
됐어, 됐어.
정말 못 말리는 방귀쟁이라니까. 흥, 나는 공주 역할을 하기 위해 언제나 피나는 노력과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하루에 이백칠십삼 번 거울 보기, 하루에 삼백팔십삼 승 메이크업 완벽히 쌓인 연습으로 가냘픈 내 손목. 또, 또 뭐가 있지? 연기 연습은 항상 공주 역할만 골라서 하고, 로미오 걸을 때도 우아하게 울 때도 예쁘게 해. 어우, 헛구역질이 다 난다. 우에. 하루에 이백팔십사 번 방귀 끼기, 하루에 삼백육십이 번 방귀 점기. 하루는 펴지지만 울렁거리는 그 발연기 더 괴로워. 어, 매스겨워. 예쁜 것도 착한 것도 정말 정말 피곤해. 착각도 병이야. 이거나 더 먹어라.
냄새!
아, 그래, 그냥 예쁜 내가 참아야지. 한 번 더 먹을래? 메롱. 예!
에휴, 다들 발표 준비하는 것보다 서로 헐뜯고 싸우느라 바쁘네. 그래도 분명 열심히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어, 나도 연습을 해야겠는데. 난 이렇게 자꾸 초라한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네. 그렇다고 방귀를 낄 수도 없고. 하. 안경, 넥타이, 머리카락도. 하지만 가슴은 정말 뛰고 머린 정말 뜨거워. 더 크게 외치고 싶어. 저 세상을 향해 이렇게 노래할 수 있다고 소리쳐 외치고 싶어. 저, 저는
라온아, 너도 주인공이 될 수 있어.
주인공? 제가 주인공이요?
물론이지. 널 위해 솔로 무대를 준비하지.
아, 너 정말 좋겠다. 솔로? 아, 아니, 그럼 친구들은요?
친구? 허, 그런 것들은 모두 쓸모없어. 어차피 주인공은 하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얼른 감사하다고 말씀드려. 우리 교장, 교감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너도 나처럼 스타가 될 수 있어. 뭐, 나보다 살짝 미치겠지만.
하, 하지만 싫어요. 저는 친구들과 함께 할래요.
뭐라고? 이 멍청한 것!
세상에, 너 진짜 바보구나. 이게 어떤 기회인지 모르는 거야? 왜 대학 교장, 교감 선생님께서 널 스타로 만들어주시겠다는데.
아니요, 우린 모두 힘을 합쳐 다 같이 멋진 작품을.
힘을 합쳐? 웃기는 소리! 경쟁, 경쟁, 경쟁만이 살아남는 게
아니에요!
그, 그럼 전 가볼게요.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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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라온. 넌 스타가 될 거야. 아, 얘, 얘들아.
어디서 구린 냄새가 나는데?
나 아니야. 어, 우리 다 같이 발표회 연습하자. 연극반, 댄스반, 음악반이 모두 다 같이 말이야. 어머나, 쟤 뻔뻔한 것 좀 봐. 그러게, 배신자 주제에 말이야. 배, 배, 배신자? 어머머, 이제 발빼까지? 와우, 스타가 오셨네. 어머머, 영광입니다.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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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라온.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 해크.
스타가 되려고 저기 못된 교장에게 알랑방구 끼는 김라온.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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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라온.
스타가 되려면 경쟁이 필요해.
모두를 밟고서 일어서야지. 그래도 그렇게 친구를 배신해 그 슈퍼스타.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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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라온. 내 말 좀 들어봐. 난 너의 친구야. 날 믿어줘.
그래, 친구. 널 진정한 친구로 나도 생각했어.
하지만 교장을 찾아 우릴 배신했어.
맞아요. 스타는 하나 라고 외치면 말이야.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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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아니야, 얘들아 제발 믿어줘. 난 내 자신도 믿지 못하는 비겁한 겁쟁이야. 이렇게 서로 오해하고 미워하다 하나씩 하나씩 우린 퇴학을 당하고 결국 교장의 뜻대로 우린 꿈을 포기하고 이 학교에서 영원히 사라지겠지. 라온아, 고마워.
믿을게.
미안해. 오해했어. 널 믿어. 친구 라온이는 겁쟁이가 아니야. 그래 난 아니야. 내 친구들이 있으니. 도대체 이 학교 뭐지? 싸우고 싶지 않아. 스타가 되고 싶어. 꿈을 키우고 싶어. 도대체 이 학교 뭐지? 싸우고 싶지 않아. 스타가 되고 싶어. 꿈을 키우고 싶어. 계약이란 말은 그만. 우리 모두 스타야. 이 학교의 주인공은 그래 바로 우리야. 계약이란 말은 그만. 우리 모두 스타야. 이 학교의 주인공은 그래 바로 우리야. 이제 친구들과 힘을 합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어때요? 와, 기화가 또 허공을 보고 말하네. 진짜 어디가 아픈 건 아니야? 어, 얘들아, <laughs> 그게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야. <laughs> 우린 아직 어리고 또 부족해요.
배울 것도 많고 그러면 한참 남았지요.
하지만 언제나 달리고 있어요. 스타라는 꿈을 향해. 우리에겐 열정이 가득하니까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관객들도 나 때문에 궁금할 것 같아.
여러분, 앞으로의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다면 뮤지컬 시클러브 프리! 스타를 만드는 에스티에스 아트스쿨에서 벌어지는 기상천외한 이야기.
재미는 저희가 보장할게요.
다 같이 보러 오세요. 드디어 시작이야. 실력을 보여줄 때야. 나의 스타로 만들어줄 그곳 에스티에스 아트니면 대체 누가 하겠어. 에스티에스 에스티에스 아트스쿨. 예! 하나, 둘, 셋.